오늘 감포의 무일선원 무문관. 왜 굉장히 특이한 절이 있어서 오늘 찾아왔습니다. 아, 여기 입구에부터 이게 여기 대관음사라고 되어 있네요. 대한민국 불교 유튜브 대학이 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연대산 산문 세계 명상센터 유튜브 대학. <laughs> 아주 특이한 유튜브 대학이 있고, 입구에 한번 보세요. 여기 와, 부처가 끝없이. 와, 여긴 좀 진짜 특이하네요. 이야, 저기 와불상도 대와불상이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바야흐로 명상의 시대입니다. 와, 여기 전체가 전부 대관음사, 완전 대관음사가 여기 이 보이는 곳이 전체가 대관음사인 것 같네요. 화장실도 우주선 화장실이라고 적어놨네요. 야, 화장실부터가 특이합니다. 여기도 환영 관세음보살. 아, 입구에 와불상 엄청 크죠. 저 몸속에 저 와불상 안에 몸속에 극락을 체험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만들어져 있다고 하는데, 사부대중을 맞으시는 지객스님이랍니다. 아, 지객스님 좀 특이하네요. 기적과 성취의 도량에 오셔서 이제 마음을 편히 하십시오. 아, 이 부처도 부처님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기를 받으세요. <laughs> 아, 이렇게. 아, 손바닥 기를 받았습니다. 부처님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기를 받으라 해놨네요. 기 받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복을 나누어주는 뽀대화상. 아, 복을 나눠준답니다. 소원탑도 있고.
여기는 짚신 한 짝만 메고 고갯길 넘으시는 달마대사. 달마대사 짚신 한 짝만 들고 고개를 넘어갔다고 하네요. 야, 저 산을 전부 깎아놨는데 저게 또 뭘 또 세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뭔가 좀 그 일반 절하고는 좀 뭔가 다른 것 같습니다. 연대산 대관음사. 이 골짜기 전체가 대관음사 절과 관계되는 그런 곳인 것 같네요. 관세음보살 참 좋은 인연입니다. 이렇게 여기 일주문에 코끼리가 한 마리. 큰 법당. 이제 곧 부처님 오신 날이 다가오기 때문에 등을 많이 달아놨네요. 여기 불교 대학이, 불교 유튜브 대학이 있다는 걸 또 처음 알게 되네요. 마니차입니다. 마니차. 한 번씩 돌리면 경전 한 권을 읽는 큰 공덕이 됩니다. 이게 하나씩 돌리면은 큰 경전 하나씩 읽는다는 마니차. 절이 정말 지금까지 봐왔던 절과는 많이 다릅니다. 무문관 친견대 오르는 계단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육조 혜능대사. 와, 일절 말하지 마라. 아, 여기 연밭이 있네요. 여기가 자해 연못이랍니다. 여기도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지용해탈 관세음보살 신라 때 조성된 것으로 추정된다. 바다 속에 응고되었던 돌이 이렇게, 와, 신라 때 만든 걸로 추정이 된다고 하네요. 오, 정말 특이합니다. 관음굴, 오, 와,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굴 속에, 와, 관음굴이었습니다. 아, 감로수 한잔 했습니다. 큰 법당으로 되어 있네요. 아, 대부분 대웅전 이렇게 적는데 여기는 한글로 큰 법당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야, 고양이 왜 이 낮잠 자고 있네. <laughs> 크다. 여기 치유부처님이라고 있네요. 자기 몸 아픈 부위에 해당하는 부처님 법제를 손으로 문지르면 관세음보살 지극한 마음으로 영험이 있다고 하네요. 아픈 부위를 만지면은 치유가 된답니다. 여기 나를 찾는 도량 이렇게 적혀 있네요. 또 한글로 이렇게 적어 놓은 곳이 잘 없는데, 아, 이 보리수 나무네요. 보리수 나무 굉장히 큽니다. 보리수 만든 염주도 판매하고, 이것도 보리수 나무입니다. 야, 보리수 나무 이렇게 큰 걸 보는 것도 귀한데, 감포도량에는 특별한 곳이 많습니다. 화석박물관, 세계불교박물관, 불교대학, 극락체험, 다양한 볼거리가 있다고 하네요. 문수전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극락보전. 여기 도사님도 계시네. 1층에서 보이차를 드립니다. 무료입니다. 주말에 오면은 보이차를 무료로 준다네요. <laughs> 오늘 주말입니다. 오늘 내려가서 보이차 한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계 불교 박물관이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선정불 해우소입니다. 모든 일이 다 잘 될 것입니다. 이 도량과 인연이 되었으니. 와, 보현보살님. 티베트에서 여기까지 왔네.
1층부터 보고 오세요. 1층, 2층, 3층 다 있거든요.
여기는?
여기가 2층.
아니, 그래, 여기도 볼 수 있는.
예,
아, 예, 예. 세심탕. 세심탕. 이야.
주로 티벳 그쪽에 그 불상들 같은데 이거는 뭐죠? 목탁입니까?
예. 두드려 보시면 됩니다.
이야, 이거요. 오, 오, 북소리가 난데. 속이 비었겠죠? <laughs> 이것도 그 보리수 나무로 만들었습니까?
예.
<laughs> 그렇겠지. 예.
전 세계에서 다 모은 거예요.
그렇네요. 오.
예, 다 선물 받으시고.
야, 전 세계에서 다 수집해서 여기 가져왔어. 아, 여기도 또 목탁이 또 있네요. 또 특이한 목탁이네. 소리가 좋습니다.
아까 저거는 방석에 받쳐 있으니까 그래 둔탁한 소리 나고 얘는 청량한 소리 나잖아요.
아, 예, 예. 예, 목숨 숫자가 적혀 있네. 이야. 책에서 많이 보던 아, 여기도.
엄청
어우, 이게 편백 향이 싹 살아있네. 아,
안에 저 안에는 또 잠겨 있어요.
광수무량.
여기는 옛날에 고승 선사님들 작품이 많이 있어요.
그렇네.
예.
중광스님 작품도 있네. 아, 중광스님 작품을 여기서 볼 수 있네. 여기.
잠겼어요.
아, 여기도 귀중한 게. 또 목탁인데 손을 넣어보라 하나요?
예, 손 넣어보세요. 와스님이 마음에 담는 글이 있습니다.
예. 어디로 손을 넣어야 돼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 이야.
한 장만 뽑으세요.
이야.
<laughs>
아, 그게 들어있네, 안에.
예. <laughs> 한 장 뽑아보세요.
와. 좋은 얘기도 많이 하면 흠이 된다. 그러니 나쁜 말은 아예 하지 마라.
맞는 말씀이죠.
<laughs> 예, 나쁜 말 안 하겠습니다. 한 개 뽑아보세요.
한 장 뽑아보세요. <laughs>
좋은 말도 자꾸 하면은 안 좋답니다. 마음에 담아가는 우학스님 글이 들어있습니다.
다른 법에 따르며 더욱 힘써라.
바른 법 따름에 더욱 힘쓰라. 쇠가는 밝음을 부리라.
좋은 말씀.
법대로 하랍니다.
예.
<laughs>
<laughs>
통도사 방장님, 성파스님의 작품.
57 작품이랍니다. 그 성파 선사님께서 만드신 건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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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파 큰스님 작품. 귀한 작품입니다. 해인삼배.
너무 좋네.
글씨체가 완전 일타스님.
일타 선생님께서.
아, 글씨체가 너무 멋지네요. 월화스님 작품도 있네요.
네, 이런 분들은 옛날 대단하신
와. 월화스님 작품이 아주 오래된 것 같은데.
아, 도를 이루신 분들.
예, 이게 보니까 글씨가 이게 벌써 한 100년, 200년 넘은 몇백 년 됐는 것 같은데. 글씨체도 그렇고 때가 벌써 꼬질꼬질. 야, 여기 마침 식사 시간에서 공양간에 왔습니다. 밥 준다네요. 밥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밥 한번 보세요. 밥. 공양간에서 점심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되겠다.
와, 밥 비볐는데 이렇게 맛있게 생겼죠. 떡도 가져왔습니다. 맛나게 먹을게요. 아, 여기 공양간에서 밥 먹었습니다. 딱 지금이 시간이 12시라서 또 밥 시간이라서 마침 밥 먹고 이제 또 저 커피도 주고 다 주는데 저 밑에 가면은 보이차도 준다 해서 이제 밥 먹고 보이차 한잔 하러 갑니다. 항아리는 예. 진짜 코끼리들은 왜 눈도 콧구멍도 귓구멍도 없고 입도 없을까요? 그렇네. 눈도 콧도 콧구멍이 없답니다. 와, 여기 탁주가 270리터나 들어간다네요. 이 항아리가. 야, 이 항아리는 그 달마대사 부처님 상이 있는 항아리네요. 노힐부득 달달박박. 아, 야, 항아리가 진짜 아주 옛날 항아리. 이 부처님은 태풍이 몰아치던 날, 아, 저 부처님이, 이 부처님은 태풍이 몰아치는 날 흙탕물이 온몸을 뒤덮고 흔들어대도 한치의 흔들림 없이 굳건히 온화한 미소를 띠며 이 자리에 앉아 계셨다. 와, 태풍이 비가 몰아쳐도 한치의 흐틀림도 없이 저렇게 앉아 계셨답니다.
인연불 부부화합을 들어주는 부처랍니다. 여기 있네요. 해, 돼지, 술, 개, 닭, 양, 원숭이, 말, 자기 띠를 안아보라네요. 야, 연화대탑, 감로수 동굴법당. 와, 저 띠를 한번 안아보고, 저는 축생 소입니다. 소 한번 안아볼게요. 소 한번 안아보고, <laughs> 안아보라고 하네요. 한번 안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호랑이입니다. 호랑이. 호랑이 안아봤습니다. 이 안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감로수 동굴법당이라는데, 연꽃이고 전부 연등입니다. 연등. 아, 여기 감로수 있네요. 통값만 보시하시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오. 자, 이제 대와불상 속에 그 극락체험관이 있다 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 평화성취 대와불 몸속법당은 사바세계 중생들이 염원하는 극락세계를 잘 묘사하고 있다. 이 안에 극락세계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큽니다. 이야, 이 크기가 어마어마한데. 와, 크다. 야, 이 안쪽에 이 안에 몸속 법당이 있다고 하네요. 들어가 볼게요. 잘 봤습니다. 놀면마노 간포 오늘 대관음사 구경했습니다. 감사합니다.